은닉처? 은닉처가 뭐지? 가볼까? 우에 여기다. 매달려.
And his name is John C.
오,
Asshole.
<laughs>
You got no way out, bitch.
뭐? Asshole? 이 새끼들이. 빵야! 어? 아, 이거 은닉처 이거 어떻게 하는데? 검색 찬스 좀 써야겠다. 아, 주변에 종이 같은 게 있다는데? 찾았다, 이 녀석아. 그렇지. 벌치로. 어. 가자. 어, 내 피자, 피자 그 배달 오토바이. 어, 어, 조졌다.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조졌다. 야, 야, 여기 막다른 길이다. 큰일 났다. 아, 솔저 궁 없나? 뛰어내려. 후후. 어, 피자 배달 하다가, 어, 은닉처 습격하다가, 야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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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기, 아니 여기 경찰서였네? 비자금 배임. 어, 새로운 임무가 나왔군요.
Wouldn't advise going inside, in all seriousness. Your countenance is quite discernible. Can I count you in?
그덕.
Excellent.
진짜 세탁기네? 야, 진짜 돈 세탁이네 이거. <laughs> 그 공권력의 힘으로 이거 다 그 압수하겠습니다. 자, 공권력의 힘으로 집행 들어가겠습니다. 오픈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Hey.
어, 잠깐만. 어, 얘가 왜 총을 안 쏘지? 아, 잠깐만, 이거 잘못 눌렀는데. 모른다. 자, 자, 나갑시다. 아, 퍼킹 영스. 아빵! 빵야. 자, 작업실 도착이요.
We're just getting started.
멋있었고요.